참고로 난 순간이동이 자유자재로 가능하다.
레알?
야타노 카가미.
어?
야타노 카가미.
설마 야타노 카가미 부하는 아니죠?
야타노 카가미. 야타노 카가미. 마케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무사고 라이더입니다. 일종 보통 전역하자마자 바로 면허를 딴 무사고 라이더죠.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네 시간 내로 달려가겠습니다. 자, 함께하고 있는 친구분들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원피스 전쟁 꼬리잡기 컨텐츠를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친구분이신데요. 자, 메리님 안녕하세요.
하늘섬에 긍지를 닦고 있는 사람, 스카이드림의 전사.
어! 지크쇼 나갔다 돌아와야 되잖아.
어, 깜, 깜짝이야. 어, 놀래.
어, 뭐야 이거 한 방이네? 모히칸 메리입니다.
돼지네요, 돼지.
뭐야?
군밤장수 아저씨 안녕하세요.
예?
자, 좋습니다. 자, 다음은 왼쪽에 계시는 여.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같은 등급에 있었지만 올라가서 부럽군. 반갑다. 히어로.
안녕, 나는 어, 취미로 히어로를 하고 있는 게이타마라고 합니다.
자네처럼 되려면 어떻게 되지?
어, 스쿼트 백 회, 팔굽혀펴기 백 회, 몸 일으키기 백 회, 그리고 런닝로 삼 킬로미터를 매일 한다.
알겠다.
응.
자, 다음은 그 오른쪽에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피광통키인가?
아니다! 나는 우리 옆에 계신 게이타마 센스를 따르는 S등급의 히어로 옆에 히어로 라노스다!
라노스?
그래. 나는 항상 게이타마 센세의 말을 따르며 게이타마 센세를 존경하는 라노스지.
난 배,
응.
나는 배에 있는 문신을 보고 피광통키에 불고쇼 짜리인 줄 알았다.
아니야!
만나서 반갑다. 알, 알겠다. 자, 다음은 우리 가운데 계신 우리 연다님 안녕하세요.
스만이네. 스만?
아, 시, 아, 연크스인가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연커스입니다.
연크스와 원장 선생님 합친 것 같아. 스만이네.
스만이네.
알겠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우리 오른쪽에 계시는 병아, 병아리에요?
안녕하세요. 에? 아, <laughs> 아 황달 걸린 초파 알파입니다.
아, 알파, 어, 그, 아, 문구사, 아, 문구사야, 문구사, 문구사.
알파. 황달이네.
<laughs>
아, 문구사. 그 에이포 용지 사러 좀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좋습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자, 다음은 그 위쪽에 계시는 누가 봐도 그 겸이네. 안녕하세요.
뭐라고요? 안녕하세요. 주머니에 뭐든지 있는 탄라의 몽이에요.
진짜요? 어디로든 문 하나만 소환해보세요.
어디로든 문!
오, 토르의 망치 좀요.
오케이.
빨리! 왜 이렇게 느려?
아, 느리네. 도와
내가 빼줄게.
아, 기다려. 야, 토르!
오, 좋, 좋습니다.
어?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왼쪽에 계시는 우리 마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이 모르는 인물로 어 스킨을 만드는 크라바우터 마요입니다.
귤 아니에요, 귤?
아니, 어, 배 요정이거든요.
귤 까고 있네.
크라 크라바우터맛 이름 맞나 모르겠다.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귤인 줄 알았어요. 자, 다음은 저기 구석 오른쪽에서 가만히 있는 우리 남장님 안녕하세요.
응? 내 차례인가? 엔젤 스타일. 안녕하신가? 무사고라는 이덕장.
고가크!
나는
조, 좋은 선택이었어.
저거 저거 S등급 몇이더라?
S등급 십칠 위
S급 지다. S급 지다.
S급 십칠 위 이름 뭐더라?
탱글탱글
탱글탱글 남 남리진아 남리진아.
아, 저리가 네 변신할 때마다 알몸 되잖아. 자, 좋습니다. S등급 십칠 위에 있는 아, 극혐이네 였습니다. 탱글탱글 프리지나 남리진어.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안녕하세요, 오피 김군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피 김군입니다.
아니요, 한번 해주세요.
아, 진짜 저 비싼데.
스키즈 크기는 안 어울리.
안녕하세요, 오피 김군이에요.
이거 킬각 아닙니까?
아, 얘도 진짜 뭐지, 이걸로 캐릭터가 뱄어. 자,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부제 제목에 전설이 두 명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지난주 우승했던 마일드가 이번에 새로 능력 바, 부, 그, 부여받게 되겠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스만이네.
스만이네.
연크스님께서 새로운 능력을 또 부여받게 되면서 오늘은 전설이 두 명! 네? 전설이 두 명!
빰빰빰.
전설이 한 묶음에 삼천 명입니다.
삼천구백 원.
그래서 오늘 총 인원 마일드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명의 대장전인 정상전쟁을 지금부터 원피스 전쟁 꼬리잡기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다 준비되셨죠?
야,
네.
그러면 먼저 기본템을 지급받으시고 본격적으로 원피스 꼬리잡기 Let's go!
Lady first! 네, 레디 퍼스트 사람 일단 들어오지 마.
그 마리님하고 연다는 각자 상자가 있어요.
엔젤러시.
엔젤러시 방금 누구야?
아, 좀, 좀 냄새 나는데.
아, 저 발, 발 좀 씻고 다녀라. 좀 내 꼬랑내가 좀 심한데?
어, 나 말하는 건가?
정산전쟁이나 정상! 정상전쟁.
정상.
이게 발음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정산?
정산?
오케이, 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응? 스만?
엄다야, 네 능력 여기 있다.
오케이.
어, 오늘은 저는 요색이군요. 좋습니다.
마딘 여기 여기.
아, 아, 제 거, 아, 제 거 요겁니까? 오케이. 자, 전, 좀, 좀 이따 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내려가.
다시 할래.
내려가, 내려가. 어디?
아, 아, 안 봤어.
됐다. 오늘, 오늘, 오늘 세상 종말 한번 내봐.
<laughs> 아, 센스에 고정하십시오.
어?
그래서 언제나 마음 됩니다.
게이타마 센세.
큰일 난다 너. 나, 나, 나 화나면 큰일 나.
자, 우리 블럭 뽑으시고 그 다음에 어 능력을 뽑으신 분들은 아래로 다 내려가셔서 각자 본인의 위치에 맞는 블럭의 위치에 하고 계시면 됩니다.
어.
그거 네 거 아니고 마일드 형 거고 네 건 여기 있다고!
자. 자, 우리 다들 각자에 맞는 위치에 블럭을 다 쓰셨나요?
네.
하나, 둘, 고!
아!
아니 이것은
어? 아, 이거 갖고 내려, 아, 갖고 내려가는 거예요?
네, 그래. 내가 이거 안 좋, 안 좋을 거야 했어 내가.
아니 이건?
자, 좋습니다. 자, 열죠.
아,
그래, 내가 이거 안 좋은 거 알아. 내가 이거 내가 아이템 섞었으니까 내가 이것만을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야, 이거
아, 망했다. 나는 망했다, 망했어.
어, 야, 이거. 자, 올라갈까요? 여러분들 다 능력 뽑으셨죠?
오케이.
아, Let's go. 난 특이하게 난 나루토라고 적혀있네. 자, 야오도모
어, 나루토?
엔젤로씨
준비야 이거가?
예.
이기마쇼!
오케이.
어우, 야, 비켜 너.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러면 잠시 뒤에 뵙자고요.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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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는 지금 야타노 카가미가 엄청 많은데 오늘 저는 저번 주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어? 일단 먼저 야타노 카가미. 자, 일단 이거, 이거부터 이거부터 먹고 어떤 능력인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먹고 난 다음에요. 이요, 사십불이다 나.
능력이 무엇입니까? 여기 계시는군요.
무능력이다.
무사고 라이너. 네?
무능력이다. 방금 떨어지면서 어?
뭐요?
양털을 들고 다니네?
어?
캔 거 다 알아. 그런 거 낚일 줄 아니?
아, 안 낚이네.
나의 능력은
네.
사 대 호카게다.
사 대 호카게 누구요?
뭐 어차피 내 능력은 전설이기 때문에 어떤 능력인지 너희 앞에서 바로 읽어주도록 하겠다. 미나토 센세가 되어 모두를 학살하자.
아, 심장 뜯김. 미나토 센세? 어? 순신노 주츠?
참고로 난 순간이동이 자유자재로 가능하다.
예?
야타노 카가미.
어?
야타노 카가미.
설마 야타노 카가미 무한은 아니죠?
야타노 카가미. 야타노 카가미.
무한 맞나 보네.
야타노 카가미.
에이. 어떻게 잡으라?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저거 오늘?
고생해. 나 오늘, 나, 나 오늘 날라다닐 거야.
아, 힘내세요. 힘내주세요.
야타노 카가미.
힘내주세요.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힘내주세요.
이거 어떻게 있는 거야? 암, 이거 뭐 어떻게 있는 거야 이거? 잡영어. 야타노 카가미. 당신의 능력은 무엇이죠?
저런. 나인님 능력을 가지면서 월보 그리고 디건 그리고 람각을 날릴 수 있는 남자 육권입니다.
뭐라고?
육권입니다.
육권?
육시키.
이게 아마테라스라는 거라고?
네? 아마테라스가 있나?
아마테라수. 어?
능력에 아마테라스도 있다고요?
아마테라수라고 있는데 아마테라수?
뭐예요? 근데 능력이 뭔데요? 미나토라면서요. 근데 왜 아마테라스까지 있어요?
미나토처럼 날아다닐 수 있다라는 얘기지.
뭐야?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원피스가 아니라 나루토 전쟁하고 있어.
아니야, 나는 빛빛 열매 능력이네.
근데 미나토라면서요.
뭐라고요?
능력이 미나토라면서요.
미나토처럼 날아다닐 수도 있고 빛빛 열매로 날아다닐 수 있다는 거지.
아이.
저 가볼까? 야타노 카가미.
이럴 수가.
둘, 야, 깔끔하네. 어?
콘텐츠의 정체성을 잃고 있어. 뭐 앞서서.
어?
어.
어? 응? 이걸? 야타노 카가미. 이 능력 뭘까? 아, 위를 캐야 되네. 아깝다.
아, 오늘 근데 색 진짜 많다. 추리하기.
오늘 열 명이야, 메리야. 오늘 잘못 잡아가지고 탈락할 바에는 추리 열심히 해가지고 잘 잡아내는 게 좋을 듯.
어. 진짜 확인 사살하는 게 낫겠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이, 뭐야, 스프링 스프링 열매.
그러니까
아, 나는 뭐 캐기만 하면 코딱지 아니면 스프링이야. 맨날 감옥 감옥 아니면.
팀이에요, 팀.
야타노 카가미.
팀, 팀, 팀.
당신의 무, 무슨 능력을 보고서 제가 팀을 하죠?
엄청난 통찰력. 그리고 무엇을 하든 거짓말을 할 수 있는 나의 이 입.
야타노 카가미. 저거 백 퍼센트 소리소리다.
어디요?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어?
슥 슥.
어?
만약 여기서 내가 미나토가 됐는데 제가 다른 능력 여기 열어서 소리소리 열매 먹고 소리소리 열매로 활동한다면 꿀잼이겠죠?
어, 소리소리 열매를 지금 얻을 것 같습니까?
잠깐만요. 먹을 것 같은 느낌이. 쓰리, 투, 원.
아, 네. 역시 소리소리맨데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소리맨 있다고요?
어. 근데 안 먹으려고.
개소리 말라고. 소리소리 내가 먹었다.
거짓말하지 말라 동무.
어딨나오? 한번 직방으로 맞고 싶나?
잠, 저, 절로 갈 수 있으려나? 가보자 한번.
어디 있나오?
야타노 카가미. 제발 갈 수 있어라. 삼, 이, 일, 둘, 셋, 뿅!
저기 있네.
아하야 깔끔.
어?
이걸?
뭐야? 저기 있다가 또 절로 사라졌어.
깔끔하네. 안녕하세요, 미나토예요. 미나미죠.
뭐야? 와, 진짜 오늘 못 잡겠다.
야타노 카가미. 아하야 따하야 따세야.
뭐, 그거 몇 번 쓸 수 있어요?
몇 번 쓰시냐고?
네.
아, 무한대 쓰네.
못 써다.
부럽지?
써나 빡까나.
나는 오늘 뭐하냐.
무겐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열심히 도망갈 수 있다고 쳐도 못 잡을 수도 있, 아, 저 뭐냐, 못 도망갈 수도 있어요.
레알 레알 이쪽에다 쏘고 이쪽에다 쏘고 이쪽에다 쏘면은 못 잡는데.
아, 이봐봐.
아, 나 오늘 또 심장 뜯겼어. 너 뭐야? 아, 얘 그랩, 아, 얘 그거네, 블랙홀?
하, 나는 무슨 열기만 하면은 코딱지 아니면 뭐 느릿느릿 열매 아니면 스프링이냐 맨날 나는.
아, 오늘 오늘 초인이 두 명이잖아요. 말드니 말고 연다도 있잖아요. 연다 그건데요?
초인이야, 우린 전설이다. 야타노 카가미.
네, 연다도 전설인데 그건데요? 말드니 저번에 썼던 거?
뭐요?
블리츠 크랭크? 무한?
아, 그 능력 괜찮지? 그 능력 쓸만해.
아, 누구 독독 있나 보다. 여기 장판 깔렸다.
어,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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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치.
그 주황색 타워에 있는 그 위에 태양 문양 있는데.
야타노 아
게로아 게로아 그건데요, 독독?
야타노 카가미.
아! 아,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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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
둘, 셋, 뿅.
독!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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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독! 독! 독!
어, 진짜 독 있다.
아, 독, 독, 독!
어, 진짜 독 있네? 어, 깜짝이야.
아, 나 얘 왜 나한테 이래?
어, 야, 너 진짜 독 맞고 있네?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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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
어? 진짜, 야, 이거 진짜 독이네? 야, 이거 없애야 돼.
어, 어, 한 방이, 한 방이, 한 방이, 한 방이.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어, 이거 없앨 수 있다.
이것들은 왜 나한테 맨날 실험을 하는 거야? 어, 내가 실험지야?
야, 저거, 저거 없앨 수 있어. 저거 없앨 수 있어. 넌 걱정하지 마.
예?
야, 아무튼 오늘 제대로 정상전쟁이, 정상전쟁이니까 끝까지 살아남으라고.
그러니 팀
우리 전쟁은 그때 시작하도록 하자고.
하지 않겠나?
뭐라고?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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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어?
알씨 니교 마틴.
아, 티마.
예.
어?
아, 엔젤러씨 뭐야?
잠깐만, 이거 탈출맵. 아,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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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독 날리는데 지금?
여기 여기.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와!
아!
어, 진짜 소리 소리를 매네?
이리 와봐. 감히 나 믿지 않다니.
좀 잡아봐 그러면.
네, 나와 이 신념이 그 정도로밖에 안 된다.
칭! 미나토.
아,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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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칭! 미나토.
팀, 팀. 오늘 사람 많잖아요.
칭! 야타노 카가미.
어, 팀.
너가 날 잡으면 팀 해줄게.
예?
음.
어디 계세요?
너가 날 꼬랑지라도 타, 나, 나한테 평타 한 대 틱 치면은 내가 팀 해줌.
어디? 아, 그러면 출발선에서 같이 출발하죠.
야타노 카가미. 그래, 출발선으로 와 그럼.
어디 어디요?
리스폰 지역으로 온다는 거 아니었어?
아, 들어가겠습니다.
오 초 만에 와야 돼 대신.
스폰 쳐도 돼요?
쳐?
스폰 쳐도 돼요?
냄주 와.
뭐야, 엔젤러씨 뭐야? 아, 저거 뒤에서 따 쫓아올까봐 무서워.
내, 냄주 쳤어?
아이?
어딨어?
어?
안 보이는데?
어디세요?
냄주.
어? 스폰이 안 되네? 아, 네.
자, 평타 한 대 치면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준비. 나 일단 내가 먼저 가야죠. 시작. 야타노 카가미. 야타노 카가미.
왜 이렇게 빨라요? 다시 다시.
야타노 카가미.
이거 그냥 팀하기 싫다는 거구만.
난 충분히 기회를 줬습니다. <laughs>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라고.
안녕.
난, 난 초고속 인터넷이니까 말이야.
안녕.
<laughs> 쭉 슈퍼방고.
안녕. 뭐야, 엔젤러씨.
슛 슈퍼방고 헛 오나라.
뭐야, 어디 있는겨?
나? 정상에 있다.
뭐?
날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닌게 도모다치.
엄마 부악가나. 오늘 진짜 진지 빨면 못, 못 잡는데 저거?
암? 누가 진지 빨고 있나 지금?
자네 말이네. 이리 와보게.
내, 나는 말은 예능이네?
우리 얼굴 좀 맞대고 말하지 않겠나?
방금 봤었네.
아,
나중에 정상에서 보자고 친구.
지금 여기 꼭대기 나서 막 탑 꼭대기.
탑 꼭대기?
그렇다네.
어떻게 알았나?
그쪽으로 그 뭐냐 포동포동 프리즈너가 지금 달려가고 있네. 엔젤러시 하면서.
야타노 카가미 이미 도망 중이네.
조심하는 게 좋을 기야.
삼, 이, 일. 우! 삿! 후! 도착.
아, 또, 또 걸렸어!
어? 해루석이다. 여러, 여러.
아, 화나!
자, 그럼 나중에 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블럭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 블럭을 안에 캐게 되면 이쪽 안에 해루석이 있습니다. 이 해루석 같은 경우에는요, 능력자인 사람이 이 아이템을 가지고 있게 되면은 무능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육십 개, 장난 좀 쳐볼까? 슥, 슥, 슥. 블록해, 어, 블록해서, 블록해세요. 블록해서, 블록해세요, 블록해. 블록해세요, 블록해, 블록해, 블록해. 블록해, 블록해, 블록해. 알라님.
여보세요?
아, 알라님?
네.
뭐 하세요 여기서?
아, 여기 그냥 서 있었어요.
이거 막 캐는 캐는 것 같던데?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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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확실합니까?
네, 그냥 서 있었어요.
아,
구경하려고. 이거 오, 이거 멋있네.
알겠어요.
네. 능력 뭐세요?
저요?
네.
야타노.
오.
야타노 카가미.
오, 뭐야?
야타노 카가미.
오.
야타노 카가미.
우와. 완전 신기하시네.
야타노 카가미.
오. 오. 우와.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아마테라스.
우와. <gasps>
알라님 능력 뭔데요?
네, 저요? 저 가위요.
어?
가위요.
그게 뭐야?
가위.
어, 그거 맞으면 한 방이야!
아유, 가위요.
잠깐만.
<laughs>
저기요, 저 꼭, 저거, 이거 컨텐츠 이해하신 겁니까? 야타노 카가미. 이해하신 거예요?
<laughs> 어디 가세요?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laughs>
이해하신 겁니까? 그거 꼬리 잘못 잡으면 탈락이에요.
네, 네, 네,
지금 제가 무슨 색깔인 줄 아시고 그렇게 따라오시는 거예요?